위한 공간의 가치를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인터파크에서 팔만 원짜리 오클레앙 프리미엄 바이올린을 구입했거든요. 제가 제일 처음 바이올린을 시작할 때가 구십오 년도였는데 그 당시에 심국산 바이올린을 사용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그걸 당근에 팔고 팔만 원짜리 중국산 프리미엄 오클레앙 바이올린을 구입해왔습니다. 케이스는 제가 돈 추가해서 B형 고급 케이스로 바꿨고요. 그냥 기본으로 구매하시면은 삼각 케이스가 오고, 저는 이번에 고급 사각 케이스를 한번 소장해보고 싶어서 돈을 조금 추가하고 사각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중 잠금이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제일 밑에 있는 활은 새로 온 활이고, 위에 활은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썼던 비싼 각활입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, 송진 같은 경우는 사각 송진이었는데 제가 예전에 쓰던 송진이 좀 고급 송진이라서 그냥 이걸로 넣어두고, 그리고 약음기도 육천오백 원인가 구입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사은품으로 들어가 있는 선이고요. 이 선입니다. 이게 바로 오클레앙 프리미엄 바이올린이고 팔만 원, 팔만 원짜리 바이올린이거든요.
그래도 제가 제일 처음 초등학교 때 사용했던 바이올린이 국산 심이라서 솔직히 구십오 년도긴 하지만은 그 당시는 훨씬 제가 비싼 바이올린을 구입해서 썼거든요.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되고 해서 그냥 저렴한 것도 한번 사서 써보고 싶어서 팔만 원짜리를 구입했습니다.